광주 전남 행정통합 논의가 급물살을 타면서 전라남도가 핵심 명분으로 내세워온 일도 일국립의대 구상이 중대한 기로에 섰습니다. 광주와 전남이 통합돼 광주 전남특별시가 출범할 경우 이미 광주에는 전남대와 조선대 두 곳의 의과대학이 존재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순천대나 목포대에 국립의대를 새로 설립할 수 있겠느냐는 근본적인 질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이 같은 논란 속에서 노관규 순천시장이 의대 유치 논의 전반에 대해 공개적으로 문제를 제기했습니다.
특별시에 국립대가 이미 있으니 전남대 순천캠퍼스, 목포캠퍼스, 여수캠퍼스가 훨씬 자연스럽고 옳은 방향이 되어 순천대, 목포대 통합은 이상한 거 아니냐는 의견이다. 답을 못했다.
노 시장은 특별시 체제에서는 전남대 순천캠퍼스, 목포캠퍼스, 여수캠퍼스가 더 자연스럽지 않겠느냐며 순천대, 목포대 통합을 전제로 한 의대 유치 전략 자체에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이는 전남도가 추진해온 대학 통합을 통한 국립의대 신설 전략이 행정통합 이후에도 유효한지에 대한 근본적인 문제 제기로 해석됩니다. 특히 전남 동부권을 중심으로 제기돼온 의료 공백 해소 논리는 광주에 이미 의과대학이 존재하는 만큼 정부 판단 기준이 달라질 수 있다는 전망도 나옵니다. 노관규 시장의 문제 제기는 의대 유치에 그치지 않습니다. 노 시장은 에이아이 빅데이터 에너지 산업 등 미래 산업 집적이 서부권으로 쏠리고 있다며 전남 동부권 산업 재편의 부재에 강한 우려를 나타냈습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동부권 산업구조가 반도체 등 미래산업으로 재편되어야 하는데 에이아이, 빅데이터, 에너지 산업 등 미래에 대한 모든 산업 집적이 해남 등 서부권으로 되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여 매우 안타깝고 슬프다.
결국 이번 논란은 의대를 유치할 수 있느냐는 질문을 넘어 광주 전남 통합이라는 거대한 변화 속에서 전남 동부권의 미래를 누가 어떤 기준으로 결정할 것인가라는 본질적인 물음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 선택의 결과는 다가오는 지방선거에서 유권자의 평가로 이어질 전망입니다. 지금까지 뉴스픽처 에이아이였습니다.